Yeah. Came at seventeen. Damn. Give me my money. Give me my money.
저는 지금 새벽 요가 수련을 가려고 나가는 길입니다. 오랜만에 새벽에 나왔다니까 되게 피곤해요. 아, 맛있겠다. 제가 지갑을 안 가져와가지고 어. 대영 언니가 사주고 있어요.
이거 하려고?
편집하지 공부하고.
뭐, 뭐 유튜브 이런 거 보면서?
네.
보통 이제 브릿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포인트 컬러다 보니까 색상이 좀 강해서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반응하시는구나.
맞나? 네. 와, 진짜 자연스럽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으로.
머리, 붙임머리, 포인트 붙임머리 했는데 약간 기분 전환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뭔가 카메라상으로 봤을 때 조금 어색해 보이네? 그래도 마음에 들어. 열어봐, 뭔지.
돈 없나 봐.
뭘까?
또 박스게. 아, 알겠다. 책가방.
맞아. 열어봐봐.
책가방.
마음에 들어, 규빈아?
우와, 좋겠다.
오, 이제 유치원 가방 아니고 이제 어? 초등학교 가방이네.
이게 뭐예요?
오, 오, 씩씩해. 오. 우와, 초등학생 되더니 엄청 씩씩해. 얘들아, 엄마 머리 했잖아.
맞아, 빨리.
머리 어때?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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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여기 이렇지?
어, 여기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어디 들어가요? 길을 몰라야죠.
아, 앞머리는 이렇게 내리고 귀를 보이라고?
응, 됐어.
이렇게? 졸려. 다크서클이 엄청 내려왔네. 오늘 새벽 다섯 시부터 지금 밤 열한 시 십오 분까지 집에 들어와서 밥을 해야 합니다.
배가 고파요.
일어나 저기 가지고.
마지막 한 숟가락.
콧볼 언제 잘라고?
저희는 내일에 울진으로 여행을 가기 때문에 빨리 자야 돼요.
네 시간이나 걸려요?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끝이다. 잘 가.
여기는 지금 엘지 생활연수원입니다. 엄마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놀러 왔거든요. 어, 여기가 울진이에요, 울진. 제가 운전해서 한 다섯 시간 정도 걸쳐서 지금 도착했고, 여기 온천 물이 되게 좋아서 사우나 하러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한 명씩밖에 못 들어간대요. 그래서 엄마는 먼저 들어가고 저는 지금 여기서 기다렸다가 한 명 나오면 또 제가 그 다음 순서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깨끗하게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샤워하고 나와서 밥 먹으러 이동 중입니다. 규현이가 규빈이랑 둘이 목욕탕 들어가서 씻고 나왔어요. 규현이, 규빈이 다 컸다.
그 약배다.
어, 어때? 규현아, 수저로 밥을 퍼? 예, 다 안 먹었다.
엄마 혼자 좋은 일이에요. 맛있는 거.
그럼 엄마는 아, 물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배가 불렀어. 오, 이거 맛있겠는데? 다크 초코 쿠키? 이거 엄마 좋아할 것 같아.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응.
그러면은 이거 오늘, 내일, 모레 하루에 한 개씩만 먹어?
그래, 한 개 빼면요?
투 플러스 원이잖아.
네.
그럼 두 개 사면 어차피 한 개를 가져가야 돼.
두 개 사면. 엄마.
이해 좀 해라. 이해 좀 해.
아, 왜 나만 때려?
으, 정말. 가져.
엄마. 이거요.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초콜릿
아, 어때요?
맛이 없어.
뭐예요?
초콜릿이 맛있는 초콜릿이 아니네. 너 먹어.
강낭불.
투 플러스 원이야 또?
음.
요즘 투 플러스 원 되게 많아. 거의 다 투 플러스 원이야.
나도 투 플러스, 나도 투 플러스 원.
좋은데? 똑바로 앉으세요.
네.
아, 최규환, 똑바로 앉아.
아니, 왜, 왜, 발 나. 아, 발 더러워.
라고 누가 공부 대신 해주면 좋겠다고?
어? 아니, 누가 공부 대신 안 해줬으면 좋겠다.
칠에서 일, 이, 삼.
반에 있습니다.
끝.
엄마,
효진이네 학교 삼 학년 학생은 모두 몇 명일까요? 물어봤지.
엄마, 엄마 찢어졌어요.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볼래?
이제 학교 삼 학년은 한 반에 열여덟 명씩 다섯 개가 있습니다.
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
맞아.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 육각형이 되잖아요. 어, 뭐야? 동영상이었어?
<laughs> 아, 저희는 이제 자려고 누웠어요.
아, 백혀.
아, 진짜 너무너무 피곤하다.
안 돼! 아니, 영상 찍고 있어요.
꺼주세요, 불.
어,
오, 분위기 있는데? Good night.
Good night.
궁둥이.
궁, 궁뎅이.
기분이 궁뎅이.
엄마, 엄마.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와, 오늘 날씨 좋다. 오늘 되게 흐리고 안 좋을 거라 그랬는데. 근데 바람이 불어서 춥긴 하다.
근데 저기 어디가 나요?
나나나. 오늘 내 짝꿍은 규빈이입니다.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는 겁니까?
저희는 지금 성류굴에 가고 있습니다. 동굴인데 어, 일 년 전에 왔었을 때 되게 좋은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규현이 규빈이를 데리고 일 년 후인 지금 성류굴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어, 올라가지 마. 규빈아. 네.
줄일 때는 그냥 이렇게 누르고 움직임 크게 조절돼요.
아, 네.
저요, 저요. 아, 나 못했어.
어, 오.
그다음 저요. 그다음 저요.
아, 여기? 아, 여기 뒤에 있네, 뒤에. 어, 됐다, 됐다. 아, 이거는 안 해도 되네, 그냥.
아, 됐다, 됐다.
지금 좋아.
됐어, 됐어?
자, 규현아, 너 먼저 들어가.
저, 저, 아니, 내가.
머리 조심해.
<laughs>
나도 데리고 가세요. 야, 짝꿍!
조금.
짝꿍 찾아가. 먼저 들어가세요.
엄마. 엄마, 여기? 여기?
머리 조심.
오! 형아, 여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거 내가 여섯 살 때 갖고 왔어.
용궁. 규현아, 너 여기 일하는 사람 같아.
엄마, 엄마. 우리나 형아 손 따를 수 있어. 가는 건데. 자, 여기 기대면서 가요, 기대. 빨리 와요. <laughs> 엄마.
야, 너무 좁아.
자, 하나, 둘, 셋, 우리 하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우리 하얘.
와! 아, 하늘은 너무 맑고 좋은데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야. 나갔다 왔는데 만신창이가 됐어. 마카롱 맛볼 사람. 밖에는 너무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시 연수원 안에 들어와서 돌솥 비빔밥이랑 불고기랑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안 먹었잖아요, 엄마.
아, 나 왜 이렇게 깨지지 않냐?
동전 바꾸는 거 어디 있어? 일단 동전부터 바꾸자. 어, 우와. 뱉어냈냐?
좀 찢어졌었잖아요.
엄마도 돈 좀 줘.
음, 하나.
다 똑같이 나누자. 목욕하고 나와가지고 지금 따뜻한 코코아랑, 엄마 이거 뭐지?
점프하는.
쌍화차. 아, 쌍화차랑 과일 주스 시켰어요.
코코아는요?
코코아 여기 있어요. 지금 먹을래? 저희가 여기 있는 동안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길로 간 적이 없이 이쪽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이틀 동안요. 왜 그런 걸까요, 얘네들은? 무슨 이유로 제대로 된 길을 올라가지 않고 이곳으로 가는 걸까요?
왜냐면 저 별명이 원숭이잖아요. 그냥 홍코등이라는 애 있거든요. 일곱 살.
도대체 초등학교 일 학년과 초등학교 삼 학년은 왜 이곳으로 굳이 가는 것일까요? 저는 도저히 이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이 학년, 이 학년.
저희는 지금 집에 가고 있는 길인데 비가 와가지고 휴게소 잠깐 들렸어요. 아, 아, 비가 많이 와. 어, 됐다. 뭐야? <laughs>
아, 뭐야.
뭐 먹을 거야? 엄마 오랜만에 호두과자 먹을 거야. 너는?
몰라요.
일단 화장실부터 갔다가. 어, 떡볶이도 좋아. 바로 한 거 주신다. 감사합니다. 와, 호두과자 얼마 만이냐?
여기 소세지 있고요. 요거 소박해서 갈라서 섞어주세요.
안 매워요?
응. 매운데? 호두과자.
호두 과자가 어떻게 생겼어?
자민이 아. 뭐? 나도, 나도. 음.
그래, 너 이거 흘리지 않게 조심해.
네.
흘릴 것 같아. 얘들아, 이번 여행 어땠어?
네. 호텔에 더 있고 싶었어요.
더 있고 싶었어?
네.
재미있었어?
네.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놀러 오자.
여기.
맨날 가는 데마다 다 좋았지.
응. 얘들아, 우리 인사하자. 마무리 인사. 우리 다음에도 좋은데 또 여행 오자.
네.
안녕.